Five, four, three, two, one. A O E incoming.
가봅시다. 가봅시다. 진짜 주말 내내 목 빠지게 기다렸는데 이게 뭐야. 자리 잘 잡아요.
Spread. Stack.
천천히 가, 천천히 가.
A O E incoming.
노란색 어딨어? 나와줄래, 콩담님?
Shockwave.
네모 봐요.
아, 지금 바닥 안 들리네. 또 나왔다고요?
외부 컷 잘 되고 있죠? 자, 밀 준비. 삼, 이, 일. 미셔도 돼요. 됐어요. 나가고. 천천히 만나, 천천히. 좋아요.
A O E incoming.
하도 게임을 오래 해서 아는 거니.
딴드님 요번에 내부에서 생존 좀 잘해주시고.
네.
얼마 안 나온
Shockwave.
생존기를 키고 모으는 거에 집중하시면 될 거예요.
어, 좋겠네.
아이고야.
반발 줘요. 왜 그러시죠?
A O E incoming.
뭔데 뭔데. 아, 나도 딴 거보다 늦게 뺐네. 밀게요, 외부.
Spread.
잡긴 다 잡혔어요. 죄송합니다.
Stack.
나오면 도발해줘요. 외침이랑 좀 이따 사이패 들어갈 때 외침이랑 인내 한번 줘요. 집중해요. 상관없어. 잡을 수 있어. 바뀐 거 아무것도 없어요. 똑같아. 할 수 있어요. 팔십육 퍼센트도 잡아. 블러드 물약 이 번으로 와.
저 사이길에 세울게요. 꼭지점. 자, 해골치 준비. 자, 뒤로 와. 삼 번으로 와.
Defensive.
삼 번으로 와. 마무리 해야 돼요. 오케이. 말했고. 야, 이 번, 삼 번 다 안전해. 이쪽 앞에서 오는 것만 보시면 돼요. 뒤에서 올 일은 없어. 도발. 자, 앞에서 오는 거 지나가면 삼 번이 그냥 와-, 완전히 안전지대거든요. 자, 큰 쫄 어글 먹을 준비. 큰 쫄 어글. 네, 삼 번으로 갈게. 삼 번으로 와. 오숙도 지금 줄래요? 자, 해골 칠 준비. 해골 칠 준비.
Defensive.
실장가요?
해골 쳐요. 해골 쳐. 해골 쳐. 해골 쳐. 해골 쳐. 오케이. 여기서 그냥 계속 딜해요. 계속 딜해요. 자, 바닥 세 번 더 깔릴 거야. 생각해.
날아가 다녀버리니까.
됐어요. 매즈 준비. 바닥 깔릴 거야.
Killads.
바닥 피하고.
M
매즈.
A O E incoming.
하자. 할 수 있어요.
본형 상태.
집중.
공격 오십 분.
이 쫄 이동. 자, 도발.
아니, 뛰어다녀.
자, 삼 쫄 이동.
아, 그러네. 점프하니까 쓰러져.
제가 먼저 칠 거면 차단 볼 생각해요. 쫄부터 쳐, 쫄, 쫄, 쫄.
A O E incoming.
자, 사 쫄 이동.
Shockwave.
자, 네모 봐요, 네모 봐요. 네모. 자, 개인 생존 잘하고. 외부는 사십 퍼센트의 컷이에요. 네. 자, 외부 밀 준비. 삼, 이, 일. 밀어주세요. 화이팅! 죽지마. 죽을 것 같으면 침란성 먹어. 사별 나가고. 쫄 좀 잡아줘요. 우리 나가야 돼. 됐어. 뭐 말했고. 매즈 준비.
Killads.
매즈부터, 매즈부터.
A O E incoming.
매즈. 쫄부터 잡아요. 빠르게. 야, 죽기님은 자리 잘 잡아주시고. 할 수 있어.
Shockwave.
좋아요. 다리 이쁘게 뭉쳐. 이번에 좀 겹쳐서 돼 있는데, 어, 뭉치면 돼. 됐어요. 조금만 붙여드릴게. 공포쫄만 잡아.
됐어. 자, 치물이나 성 먹는 타이밍.
A O E incoming.
어, 지금 먹어요. 지금 먹어야 돼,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 자, 외부는 밀게요. 외부 밀게요. 외부 밀게요.
Run out.
자, 나오면 도발해 주시고 방벽으로 드리블. 자, 이거 끝나면 방벽 다 들어가.
네, 됐습니다.
방벽 들어가. 도발 좀 하고. 방벽으로 들어와요. 됐어. 네, 붙일게. 자, 세 번째 가. 자, 쫄부터. 쫄만, 쫄만, 쫄만. 자, 네 번째 미리 이동해. 자, 이제 네 번째 칠게요. 쫄을 쳐. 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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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. 왔다. 야, 제발 집중해봐. 여기서 진짜 죽지만 마. 낙사 이런 것만 하지 마. 해골로 와. 자, 심호흡 한번 하고. 똑같아요. 똑같아. 똑같아. 네, 사이로 뺄게요. 야, 바닥 우리 쪽에 깔릴 수도 있으니까 깔리면 잘 보고 피해. 알았죠? 우리 뒤, 뒤에서 나올 수도 있어. 잘 봐. 자, 이제 해골 슬슬 칠 준비. 해골 쳐.
Defensive.
해골 쳐. 해골 쳐. 해골 쳐. 자, 삼 번으로 와요. 야, 삼 번으로 오고 이 번 이제 아예 안전지대거든. 이 번으로 다 들어와. 야, 큰 쫄 어글 먹어야 돼요. 백님.
네.
여기 완, 완전히 안전지대야. 자, 물약 옵니다. 물약 다 먹어. 물약 다 먹어. 큰 쫄 어글. 자, 오숙도 올려 그냥 안전하게. 요번에 큰 쫄만 타이밍 맞춰서 잡으면 돼. 바닥 맞고 죽지만 말고 집중해. 자, 큰 쫄 쳐. 큰 쫄, 큰 쫄, 큰 쫄, 큰 쫄. 이것만 잡아. 제발. 죽여. 그렇지. 집중해요. 계속 쳐. 넘어갈 거야. 넘어갈 거야. 자, 해골로 와. 해골로 와. 들어가지 마. 해골로 와요. 다 뭉쳐. 해골에 뭉쳐. 딜해요. 계속 원딜들은. 야, 왜 이렇게 안 나와 쟤. 됐어. 대만이 너무 빨랐어요. 자, 뚜왕님 제 집 준비해 주시고 지금 올려.
A O E incoming.
자, 와우님 세포 다 나가. 자기 자리 찾아가. 빨리. 자리 찾아가. 빨리. 호박님도 가. 처분이 바닥 무조건 먹어야 돼. 자, 일 조 들어갈 때도 조심히. 일 조 풀어.
Target you.
일 조 천천히 바닥 먹어요. 자, 이 조 풀게요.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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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heal up 좀 하고 삼 조 풀게요.
그래서 사별은 피해. 자, 사조 풀게요. 야, 죽을 것 같으면 치물이나 성 먹어. 도발 한번 했고. 됐어. 자, 뭉치세요. 해골로 와. 희망 파괴자 올 거야. 적당히 상계. 적, 아직은 적당히 상계. 사별 피하면서 요번에 고리랑 어둠 올릴 거예요. 집중해. 뭉쳐. 고리 어둠 올려. 야, 진수님 이거, 이거만 살려봐 일단. 이거 끝나면 다 나가.
A F E incoming.
야, 진수님 세포 줘요. 다 나가. 다 나가. 근데 그냥 다 나가. 일 초도 안 풀게. 원딜이 잡아줘. 이거만 안 비비면 돼.
Spread.
잡았어. 잡았어. 이거만 비비지 마 제발. 한 개. 가만히 서 있어.
Targeting.
가만히 서 있어. 그냥 사별 먹고 죽어. 잡았다 이씨. 아우.